네, 안녕하십니까. 코인톡톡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폭등, 상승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코인 상황을 보시면 일단 비트코인, 비트코인 어마무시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죠. 자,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먼저 말씀해 드리자면, 자, 비트코인 사천만 원 깨질 때, 사천만 원이 깨질랑 말랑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뭐라 했죠? 이거는 하락의 시작에 불과하다. 이제 더 떨어질 일만 남았다. 모든 지지선이 폭파되었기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의 희망은 없다. 이런 의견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됐죠? 또 귀신같이 많은 사람들이 하락을 바라보니까 또 큰 상승이 나와줬어요. 차트 모습을 봐줘도 엄청 이쁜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반등하고 다시 한번 조정 주고 다시 큰 상승. 자, 이제 슬슬 하락 나올 타이밍이긴 합니다. 네, 맞아요. 하지만 아직 괜찮습니다. 왜 괜찮냐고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 아직도 하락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 제가 인간 지표 무시할 게 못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이 딱 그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 제가 살짝 긍정적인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자면, 자, 저스트, 저스트 코인을 봅시다. 자, 일별로 보면 이월 삼일, 지금 영상이, 영상 찍는 시점 기준으로 이월 육일이거든요. 이월 육일. 근데 이월 삼일에 저스트라는 코인은 오십 원밖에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지금 가격은 얼마죠? 맞습니다. 팔십, 팔십 원이에요. 팔십 원. 자, 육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와준 모습인데, 자, 아, 저스트 코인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예, 알트코인 중에 알트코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스트 코인뿐만 아니라 리스크 코인. 자, 리스크 코인도 아주 많이 올랐죠. 큰 펌핑 몇 번 나와줬죠. 다음, 자, 헌트코인. 헌트코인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렇듯 지금 <clears throat> 굉장히 쏘고 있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솔라나도 쏘고 있고, 자, 어디 보자. 플레이댓도 쏘고 있고, 기타 등등 지금 알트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쏘고 있는 모습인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어, 추천 코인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니, 뭐 추천 코인 알려달라 이러시는 분들이 가장 많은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인데 이거는 그냥 alt들, 메이저들을 포함해서 큰 순환 펌핑이 차례대로 와요. 불장이라면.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산 코인이 오르지 않았다고 해서 좌절할 필요는 절대 없고, 오히려 내가 들고 있던 코인 팔고 급등하는 코인 사잖아요. 그것처럼 바보짓이 없어요. 그건 그냥 돈을 내다 버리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하죠. 자, 그리고 제가 이 업비트 계정 같은 경우에는 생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어, 쓰는 계정인데 단타 치는 계정이죠. 생방송용 계정. 근데 지금 이 계정의 자산도 어느덧 이백만 원을 돌파했어요. 어, 근데 뭐 워낙 소액으로 그냥 여러분들이랑 놀려고 만든 계정이기 때문에 큰 금액을 넣진 않아, 않았는데 어, 그래도 수익률 나쁘지 않잖아요. 어, 이건 뭐 그냥 생방송 홍보예요. 생방송 홍보. 저랑 같이 어, 좀 투자, 단타 같은 거 치실 분들 소액으로, 어, 그럴 분들은 생방송 자주 놀러 오셔가지고 이렇게 저 소액으로 단타하고 있으니까 오실 분들 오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는 어, 부분인데 많은 분들이 망각을 해요. 어, 그냥 급등 코인을 사면 안 된다. 아직 오르지 않은 코인들을 묻어놔라. 펌핑은 언젠간 올 것이고 수익률은 기다림에 비례한다. 이것은 여태까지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이 어, 이렇게 됐다. 우리가 알고 있는 수억, 수십억, 수백억을 번 사람들은 우리가 아니다. 우리랑 틀리다. 이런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많이 어, 하죠. 그리고 마진거래. 저는 <clears throat> 지금도 말씀드리지만 마진거래 같은 경우에는 오백만 원 이상 하지 않아요. 왜냐? 무서우니까. 오백만 원으로 해도 곱하기 열, 레버리지 열 배만 땡겨도 오천만 원이에요. 오천만 원은 뭐 누구에게는 작은 돈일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서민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high risk, high return인 만큼 조금 조절을 하면서 합니다. 왜냐? 무섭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진거래는 좀 하시는 건 안 말려요. 저는 굉장히 좋은 투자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긴 하지만 무조건 좀 소액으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댓글 링크 있거든요. 제가 비트겟이라는 거래소를 소개하는데 비트겟 말고도 몇 개 더 있어요. 약간 메이저 세 개, 삼 대 거래소, 오 대 거래소 이런 데들. 하지만 그런 데를 제외하고 듣보 거래소들은 아무리 조건이 좋아도 하지 마세요. 그런 거는 거의 scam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비트겟이라는 거래소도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놨잖아요. 그 링크로 회원가입 하시면 수수료도 엄청나게 할인 많이 돼요. 오십 퍼센트 이상이 돼요. 그래서 좀 하실 거면 좀 이렇게 메이저 거래소 이용하시길 바라겠고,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 잊지 말라고 말씀해 드릴 겸 추천 코인, 제가 살 코인들, 추가로 더욱 더 빨리 매수할 코인들 뭔지 알려드리기 위함도 있으니까 어, 짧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코인 칠리즈입니다. 칠리즈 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 스포츠, 스포츠 코인이에요. 스포츠 코인. 스포츠 유일의 엔에프티 코인인데, 지금 보시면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스포츠 업계에서 힘을 못 쓰고 있는데, 저는 이게 어느 정도 완화가 되면 큰 폭으로 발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뭐 칠리즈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저번 영상에서도, 예전 영상에서도 다뤄드린 적 있듯이 스탠스를 똑같이, 예, 제 태도는 그대로입니다. 칠리즈 아직도 여전히 굉장히 좋게 보고 있고요. 다음 파워레저입니다. 파워레저. 파워레저는 친환경, 여러분들 태양광 그런 에너지들을 매매할 수 있게 해주는 코인인데, 얘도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아요. 어, 보시면 삼천오백억밖에 안 되는데, 근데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굉장히 많이 오른 상태라서 조금 꺼려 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월봉으로 보면 최고점이 삼천이백 원이죠. 이것도 그렇고 저는 얘가 친환경 코인이라는 점에서 아주 아주 높은 점수를 주고 실제로도 투자를 하고 있고요. 예, 계속 가져갈 코인입니다, 이 친구도. 네, 일단 뭐 이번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저는 앞으로도 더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영상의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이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무조건 맹신은 하지 마시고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톡톡이었습니다. Thank you.